당당한 지드래곤, 마약 간이검사 음성. 마침표 경찰서 나선 직후 사필귀정. 당당하게 모습을 드러낸 그룹 빅뱅 멤버 지드래곤이 마약 간이 검사에서 음성 결과를 받은 가운데 에스엔에스 심경 고백이 이목을 끌었다. 육 일 지드래곤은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상 혐의 관련 인천 논현경찰서로 자진 출석해 네 시간에 걸친 조사를 받았다. 이날 팬, 유튜버 등이 몰려 혼잡한 상황을 막기 위해 이날 오전부터 기동대 한 개 중대 소속 경찰관 칠십 명가량이 경찰서 주변에 배치했다. 또한 필수 근무자를 제외한 논현서 소속 경찰관 여든 명을 청사 정문 등지에 추가로 배치했다. 경찰서에 도착한 지드래곤은 기지개를 켜는 등 어깨 스트레칭을 하며 당당하고 여유로운 모습으로 등장했다. 그는 난 마약 관련 범죄에 대한 사실이 없다. 그걸 밝히기 위해 이 자리에 왔다. 긴 말을 하는 것보다도 빨리 조사를 받고 오겠다라고 혐의를 부인했다. 다만 경찰의 무리한 수사라고 보냐, 강남 소재 유흥업소에 출입한 적이 있냐라는 질문에는 두고 봐야조라며 의미심장한 답변을 전했다. 약 네 시간여 조사를 마친 지드래곤은 마약 간이 검사 결과가 음성임을 밝혔고 정밀검사도 긴급 요청한 상태라고 말했다. 또한 조사에 필요한 진술이든 뭐가 또 조사에 필요한 거는 다 적극적으로 임했다. 협조했고 사실대로 답변했다고 덧붙였다. 조사 내용을 묻자 그는 웃다 끝났다라고 하다가 장난이고 이런 조사하는 상황 자체가 좀 서로 무슨 상황인 모른 상태에서 어떤 상황인지 확인하려고 나온 거다. 경찰이 저의 진술을 바탕으로 수사에 도움이 될지 안 될지 결정할 것이라고 여유 있는 태도를 보였다.